사업 운세.
사업 운세. 아,
사업 운세들은 조셔. 본인 성격이 기문기고 아니면 아니고 탁 튀는.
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도요.
네.
사람 조심. 왜냐면 아직 나이도 어리잖아.
네.
아예 아직까지 사회에 경험도 없고 지금 한참 나와서 이 사회에서 이제 활동하고,
아, 이제 시작할 때죠. 네.
취업 승진.
네. 오.
그걸만 저기에서 잘 저기에서 가면은 할 수도 있어.
네.
왜냐면 나이 어려서들 나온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맞아요. 요즘은 또 대학이 다가 아니잖아요.
그러기 때문에 참 좋아.
네. 네.
본인 성격 때문에 참 힘들다 그래.
아, 좀 고집이 센가요? <laughs> 어, 예, 예, 예.
<laughs> 고집 좀 세죠. 네, 이 용띠분들이 되게 보면은 그런 경향이 좀 많아요.
네. 아, 그걸 좀 조심하면 되는데, 그래도 좀 좋은 운은 또 뭐가 있죠?
네. 사업 운세.
사업 운세. 아,
사업 운세들은 조셔. 본인 성격이 기문기고 아니면 아니고 탁 튀는.
네. 네.
사업은 좀 그렇잖아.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하면 힘들어.
네. 어, <laughs>
그러니까 성격 좀 확 있는 것도 괜찮아.
아, 그러면
탁 튀시는 것도 뭐라 해야 되나? 막 젊음이 패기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
젊음이죠. 네. 그렇죠. 음,
이분들은 직장,
네.
스트레스,
네.
그런 거 좀 조심하면 좋겠어.
아, 직장 스트레스.
왜냐면 직장에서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잖아. 그게 지금 말이니까 이제 그렇지 본인은 얼마나 힘들겠어.
얼마나 힘드시겠어요.
먹고 사느냐고.
그럼 잘 버티셔야 될 텐데, 또 좋은 건 또 뭐가 있죠?
금전 운세가 참 좋아요.
아, 오히려 스트레스는 받아도.
<laughs> 왜냐 그래도 스트레스는 받아도 그래도 금전 운세가 좋으니까 그걸로 또 인해서 또 잘 나갈 수도 있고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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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분들은
네.
술을 좀 챙기셔야 돼.
아,
왜냐면 술로 인해서
간, 간 건강.
왜냐 간 건강, 그런 걸 많이 조심하셔야 돼.
아, 네.
근데 이 연세에 보면은 꼭 뭐 남자들만 그렇게 술 드시는 게 아니더라고.
아, 다 드시더라고요.
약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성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 네.
그러게 다 조심하셔야 돼.
맞아요.
또 조심도 조심해야지만 그래도 노력한 만큼의 금전 운세도 좋고,
네. 네. 어,
하여튼 금전 운세인 금전이 지금은 많이 쌓여 있으셔.
그렇죠.
지금 그래도 기반도 다 닦아놓으시고 건디다가니 더 좋은 것은 또 금전 운세가 또 있어.
살아오신 게 있으니까. 네. 네.
이분들은.
네네네네.
그러기 때문에 금전만 잘 건강을 잃으면은 금전도 다 소용이 없는 게 첫째는 건강.
아, 그럼요, 그럼요. 맞아요.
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렇지만 이분들은 또 금전이 또 두르는 운세라.
네.
좋고 아홉수 되면은 건강도 챙기셔야 되고 왜냐면은 재물도 챙기셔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이마만큼 있는 재물은 그래도 올해 그래도 재물이 또 두르는 운세잖아.
네. 맞아요. 네.
그러니까 그거 잘 지키시고 아홉수에 또 잘 그걸 챙기셔서 넘어서 가야 되니까.
잘 지키셔야 돼요. 넘어가셔야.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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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자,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2021년도 하반기 용띠분들의 운세를 전반적으로 좀 훑어봤는데요.
네.
좋아요, 구독은 필수입니다.
<laughs> 좋아요, 구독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